으렁터보 화이팅!
예, 선생님 안녕하세요. 여기 션킴모터스 화성직영점입니다.
아, 예, 예.
예, 예. 어떻게 차는 좀 잘 타고 계신가 해서 궁금해서 전화드려봤어요.
아, 예, 잘 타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예, 예.
두 달 반 정도 됐는데, 좀 이렇게 변화되거나 이런 게 좀 어떤 게 있을까요?
예, 예. 예, 일단은 뭐 저번에 제가 처음에도 좀 말씀을 드렸는데, 뭐래, gliding이라고 하나요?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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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그거는 전에 비해 좀 잘 되는 것 같고요.
네,
뭐 변속 충격이라고 하는 것도 좀 약간 줄은 거는 같아요.
네, 네.
예, 예, 예.
부드럽게 잘 나가죠.
예, 예, 그것도 있고요.
네.
전반적으로 뭐 잘 나가고 저거 하니까, 예, 예, 그런 것 같습니다.
네, 네, 그쵸.
일단 전반적으로 제가 뭐 이제 연료 첨가제나 그런 것들도 제가 넣고 있거든요.
네, 네,
당연히 연료 첨가제를 넣으면 아, 확실히 좀 더, 잘 나간다 이런 느낌을 받잖아요.
네, 그쵸.
그런 것처럼 제가 뭐 기존에 안 했으면 모르겠는데 또 했던 상황이라.
네, 네.
근데 그 했던 상황에도 이제 뭐 좀 잘 나간다는 거는 이제 기정사실이니까요.
음, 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예. <laughs>
기타 다른 거 혹시 문의사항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예, <laughs> 알겠습니다.
네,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